쿠쿠. 안녕하세요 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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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코코가 지금 자다 깨서 내려갈래? 내려가자. 내려가자. 안녕하세요. HS storyboard의 송한나입니다. 먼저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신 여러분들에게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최근에 BTS 팬 인터뷰 영상으로 인해 저를 많이 지지해 주시고 구독해 주신 분들에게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구독자 1500명 기념 영상을 무엇으로 할까 생각을 곰곰이 해보다가 제 채널에 대한 더 구체적인 설명과 그리고 채널 이름의 뜻, 제가 유튜브를 하게 된 동기 이런 거를 한번 그냥 친구한테 털어놓듯이 얘기를 해볼까 해서 영상을 한번 이렇게 만들어 봅니다. 제가 영국에 와서 30년 넘게 살면서 거의 대부분의 세월이 한국인이 없는데, 그러니까 거의 없는 데서 너무 오랫동안 살다 보니까 정말 오래전에는 제가 한국어를 거의 잃어버릴 뻔한 그런 <laughs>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생기더라고요. 오래전에는 인터넷이 없다 보니까 정말 한국에 대한 뉴스라든지 아니면 한국인하고 이렇게 통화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화를 통화를 해도 몇 번, 그러니까 엄마한테 전화해서 안부 전화만 하는데도 거의 몇십만 원이 들 정도로 전화 통화비도 굉장히 비쌌고, 그렇게 살다 보니까는 거의 한국말을 쓸 기회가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영어회화 6개월 만에 하기 먼저 번의 영상에서 제가 말했듯이, 그렇다고 해서 제가 영국에서 한국말도 못 쓰고 살면서도 여기 영국에서 정말 영어를 완전히 원어민처럼 잘하느냐, 그것도 또 아니에요. 그렇게 되지도 않으면서도 점점 생각도 심지어 꿈도 영어로 꾸게 되고 영어로 생각하게 되고 영국인도 아니면서 영국인처럼 점점 되어가는 그런 현상이 제게 일어나더라고요. 인터넷을 확실히 접할 수 있을 때까지는 한국에 대한 뉴스도 거의 접하지 못하니까 한국이 어떻게 변해가는지도, 그리고 신종 한국어가 어떤 언어가 생기는지도 전혀 모르고 그렇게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살던 어느 날 한국에 정말 오랜만에 방문을 하게 되는데, 그때 공항에서 공항 직원분이 저한테 뭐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말 속도가 너무 빠르게 느껴지는 거예요, 저한테는. 그래서 그 말을 못 알아들어서 다시만요, 죄송한데 다시 얘기해 주세요. 그 말을 몇 번씩이나 되풀이를 하다 보니까 정말 저도 제가 어이가 없고 기가 막히더라고요. 물론 다른 사람이 말하는 거 알아듣긴 했지만 그때 그 공항에서 처음 접했을 때 그런 정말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하여튼 그렇게 기가 막힌 일을 정말 그런 참변이 있고 나서 영국으로 돌아와서 다시 생활을 하게 되는데, 대학을 졸업하고 제 남편과 저의 직장이 또 런던에 정해지면서 런던에 일을 하면서 집을 갖다 이제 서리, 그러니까 좀 런던 근처죠. 그쪽에는 한국인 마을도 좀 가깝고 그런 곳으로 이사를 하게 됐는데, 또 직장 생활을 너무 정신없이 하다 보니까 정말 한국 사람들하고 접할 기회가 없는 거예요. 기껏해야 한 달에 한 번 한국인 마을에 가서 한국 음식을 사오고 그런 생활이 되풀이를 되다가, 그 대신에 가서 보면은 한국인 얼굴이라도 보고 오면은 마음이 참 좋더라고요. 그리고 한국인 지역 신문을 챙겨가지고 와서 시간 날 때마다 읽어보고 하는데, 어느 날 한 기사를 읽어보고 눈물이 펑펑 쏟아졌어요. 그 기사 내용이 어떤 내용이었냐면은 영국에 처음에 온 한국인이죠. 일제시대 때 온 남자분인데 그분이 뱃사람이었는데 일본인에 의해서 강제로 이제 영국에 와서 살게 된 거예요. 일본인들이 돌아가면서 그분을 안 데려가고 영국에다 그냥 냅두고 간 거죠. 그러니까 제가 그분 기분을 정말 이해를 할 수 있겠더라고요. 지금은 뭐 여러 이제 세계 여러 나라 뉴스도 알고 뭐 세계가 어떻다는 걸 아는 그런 세상이지만, 정말 그런 오래전 시간에 영국에 와서 한국어를 쓸 기회도 전혀 없고 한국인도 없고 한국 음식도 그렇고 그것도 정말 힘들지만 가족이 얼마나 그립고 한국이 얼마나 그리운지 그 아픈 마음을 제가 헤아리게 되더라고요. 그분이 연세가 드시고 나이가 들면 아무래도 병이 들잖아요. 병이 들어서 이제 돌아가시게 됐는데, 돌아가시면서 한이 됐던, 한국어를 못했던 그 한이 됐던 말 중에 하나 딱 한 가지를 기억한 게 있으셨는데, 어머니라는 말을 이제 기억하셨대요. 임종하시기 바로 직전에 어머니란 말을 큰 소리로 한국어로 이제 외치시고 돌아가셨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기사를 읽으면서 눈물이 말할 수 없이 쏟아지더라고요. 꼭 그 심정을 너무너무 이해를 할 수가 있고 그 마음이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제가 너무 영국에서 오랫동안에 한국인을 접하지 못하고 한국어도 쓰지 못하고 살다 보니까 그분에 대한 소식을 들었을 때 그 공감하는 그런 느낌은 그 눈물로서 다 쏟아 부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부터 이제 열심히 한국 드라마도 열심히 들어가서 본 거죠. 한국에 대한 새로운 문화가 어떻게 변했는지 궁금하고, 그러다가 또 이제 유튜브를 접하게 된 거예요. 이제 유튜브를 접하면서 한국에 대한 제가 조금 이렇게 어떤 커넥션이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더라고요. 사람들하고 글로 아니면 영상으로 만날 수 있다는 게 저한테는 진짜 감격스러운 일인 것 같아요. 제 채널 이름을 HS storyboard라고 정한 비하인드 스토리는요. HS 그러니까 제 이제 영어로 한나송 HS 약자이고, storyboard 그러니까는 그냥 보드에다가 여러 가지 스토리를 막 붙이듯이 그런 뜻으로 어떤 틀에 잡힌 그런 유튜브를 하고 싶기보다는 제가 그냥 여러 사람들하고 공유하고 소통하고 그런 의미도 있고, 그래서 이제 그 보드에다가 아무 스토리나 그냥 갖다 붙이듯이 이렇게 하자 그런 식으로 해서 storyboard라고 이제 이름을 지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우선 저희 귀여운 강아지 코코, 비숑 프리제 코코 영상을 이제 많이 달고, 가끔 가다가 제가 사는 게 여기 일상생활이 영국이다 보니까 영국에서 이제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을, 그러니까 일상생활도 올리고, 영국에 좋은 경치 있으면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아름다운 경치도 올리고, 그리고 이제 영국에 대한 정보 이런 것도 이제 올리고. 근데 원래 유튜브를 하면은 한 콘텐츠로 해야 되는 게 정상이라고 하긴 하는데, 저는 그냥 그렇게 꼭 이게 또 하고 싶지는 않아요. 그냥 제가 제 나이도 있고, 제가 이제 앞으로 제가 유튜브를 할 수 있을 때까지는 계속 할 것 같아요. 하는데 제가 그때그때마다 그냥 친구한테 영상을 보내듯이, 아니면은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문득문득 있을 때 영상을 올린다든지, 아니면 귀여운 코코 즐거운 영상도 올린다든지, 그러니까 좀 약간 잡다하게 편하게 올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그냥 오셔서 강아지 영상 보시고 싶으시면 강아지 영상 보고, 영국에 대한 정보를 보고 싶은 분은 정보를 보고, 또 저랑 또 소소한 이야기 코너를 제가 또 만들어서 제가 이렇게 가끔 영상으로 친구한테 터놓듯이 얘기를 하는 게 또 좋으시면은 그냥 커피 한 잔 드시면서 영상을 즐기셨으면은 그러기를 바래서 오늘 이렇게 제 영상 채널과 제 이름 설명을 드려봅니다. 한국말이 많이 이제 자연스럽게 모국어니까 아무래도 회복도 빨라요. 금방 돌아오는 것 같아요. 금방 돌아오고 너무 기쁘고, 그래도 아직까지는 카메라에 대해서 제가 편하진 않아요. 차라리 사람이 옆에 있어서 이렇게 서로 대화를 주고받고 그러면은 제가 조금 편하게 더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아직까지는 한국어도 이제 겨우 이제 잘 해가고 있는 그런 데다가 또 카메라까지 또 신경을 써야 되니까 소소한 이야기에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많이 올리고 있지는 못해요. 근데 이제 앞으로 차츰 제가 좀 더 잘할 수 있을 때 좀 더 많은 여러분들하고 좀 가까워지고 싶 그런 영상을 좀 많이 올리고 싶어요. 올리고 가볍게 봐주시기를 바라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부족한 제 영상을 정말 좋게 봐주시고 구독해주신 여러분들에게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제가 그냥 부담 없이 친구한테 얘기하듯이 그냥 이렇게 털어놔 봤습니다. 하여튼 구독자 1500명 감사하고, 앞으로도 여러분 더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봐주시고 구독해 주시면은 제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행복하고 즐거운 나날이 되시길 바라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봬요. 바이바이.